눈길 닿는 곳마다 봄기운이 만연한 상춘의 계절. 한국의 문화와 수행의 정신을 널리 알리기 위해 세워진 한국문화연수원에 비구니 스님들이 모였다. 자료집부터 선물, 간식까지 빠짐없이 가방에 담아 나르는 이분들은 1박 2일 동안 열릴 운문사 승가대학 총동문 연수회 준비를 위해 하루 먼저 도착한 집행부 스님들. 올해 두 번째로 운문사 밖에서 열리는 행사인데다 전국 각지에서 활동 중인 스님들 200여 명이 동참할 예정이라 이것저것 준비할 것들이 많다.
한 개짜리 아니야 이것도? 아, 이거 두 개 접었어. 두 개짜리가. 접어서 그래.
현재 제28회 졸업생들이 총동문회를 이끌고 있는데 행사의 규모가 크다 보니 부회장 법회 스님이 주지로 있는 진관사에서 봉사자들이 동참했다.
주지스님 여기 초콜릿이랑 호두정과랑 이렇게 해서 달달한 거 해가지고 좀 놀라고요.
모두가 쉴 틈 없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가운데 해마다 국행 수륙대재를 비롯해 국가적인 행사를 치러온 진관사답게 후학들에게 행사 진행의 노하우를 일러주는 법회 스님.
정리가 이를 80% 하게 만드는 거야.
정성을 기울이면 공양이 되고 공양이 모여 공덕으로 승화가 된다는 믿음으로 매사에 정성을 다해온 법회 스님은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잘 대접하라 당부하셨던 은사 스님의 가르침이 몸에 배어있는 분이다. 전통차뿐만 아니라 손수 내리는 커피도 준비했는데 그 흔한 일회용품 하나 없이 치러지는 행사. 많은 스님들이 도착했을 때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가며 준비가 진행 중이다. 솔선수범하며 움직이는 선후배 스님들. 스님들의 화합과 조화가 꽃향기보다 아름답게 어우러진다. 몸을 아끼지 않는 스님들이다.
열에 남았어. 응, 그래.
선생님 일이 많으세요.
네. 아유, 그러니까 스님, 동문 스님들이 오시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네. 스님들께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공양을 올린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환희롭고 좋습니다.
어린 시절 운문사에서 처음 만나 후박꽃 향기 아래 함께 공부했던 동문들. 함께 부처님 길을 가자 다짐했던 그 날들의 기억들이 따스한 봄날의 꽃들처럼 스님들의 정성 어린 손끝에서 화사하게 피어났다. 정갈하게 차려진 찻상과 오랜 시간 공들여 준비한 다과에 담긴 진심. 한치의 빈틈이 없는 수행자의 면모가 은은하게 묻어난다.
소리 이 정도 됐어요.
한편 강당에선 리허설이 한창이다. 내일이면 큰 강당을 가득 채울 스님들을 상상하며 식순부터 동선, 조명, 음향까지 하나하나 챙기고 확인하는 시간.
하면은 그래도 1배 할 것 같습니다.
운문사 승가대학 총동문회장 석일 스님이 인사말씀을 연습 중인데
얼굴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이게 맞나 싶어요.
조명이 마땅치가 않다.
사장님 너무 밝다고 합니다. 조금만 한번 좀 더. 근데 선생님 글씨 보입니까 혹시?
조금 부시긴 한데 이쪽 쪽으로.
저희가 볼 때는 괜찮은데. 괜찮으세요?
근데 조명이 여기 있어가지고 어느 조명을 켜도 바로 눈으로 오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인사말, 축사, 조명 이런 순서입니다.
저기 반야심경 끝나.
어른 스님이 편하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조명의 밝기를 맞추는 후배 스님들.
반갑습니다.
내일 오후 2시부터 개회식을 필두로 여러 스님들의 인사말과 축사가 펼쳐지고 연수회라는 이름에 걸맞게 스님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강의들이 이어질 예정이다. 모든 스님과 발표자들이 최적의 환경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일 수 있도록 완벽한 준비를 위한 리허설이 늦은 밤까지 계속됐다.
목은상 운문사
하고 마지막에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스님 요 세 번 한 번 더 연습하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가 접수처입니다.
다음 날 오전, 일찍부터 접수처가 북적이기 시작했다.
어서 오세요.
위로는 제14회 졸업생부터 제61회 마지막 졸업생까지 운문사 승가대학에서 공부한 동문들이 드디어 한자리에 모인 것이다.
늘 그 운문사 안에서만 동문회를 했는데 이제 작년부터 이런 그 연수를 통해서 이것은 운문사를 다시 알리고 동문들끼리 그 네트워크라든지 또 어떤 그 더 큰 일을 하기 위한 그 문을 열었다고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차와 함께 몇 날 며칠에 걸쳐 마련한 다과를 선보이는 시간. 웰컴 티에 담긴 환영의 마음이 따스하고 정겹다. 지극한 대접에 밝은 웃음으로 화답하는 스님들. 마치 공부하던 그 시절로 돌아간 듯 몸도 마음도 여려지는 순간. 후원 한켠에선 스님들 뒷바라지에 여념이 없다.
또 우리가 스님들이 각 이 처소에서 이렇게 어쩌면 좀 모여 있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와서 또 이렇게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안부도 전하고 나의 또 수행이 어떻는가 다 한번 또 점검하는 기회도 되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나를 한번 다시 또 돌아볼 수도 있고.
각자의 자리에서 원력의 발걸음을 이어온 스님들. 1958년 전문 강원이 개설된 이래 총 61회, 2,000명이 넘는 졸업생을 배출한 운문사는 한국 불교 최대의 비구니 교육 도량이다. 오후가 되자 후박의 향기 운문에서 피어나다를 주제로 연수회가 막을 올렸다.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수행과 포교에 전념하고 계시는 2000여 동문 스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연수회를 한다는 것이 참으로 어렵고 힘이 드는 일이긴 하나 1박 2일 동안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동문 스님들의 화합과 상생, 힐링을 위한 주제로 운문사 승가대학 총동문회 연수회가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의미 있는 연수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축하 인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총동문회를 후원해 주시는 운문사를 대표해서
오늘 제2의 동문연수회를 추진한 28기 동문 스님들께 이 자리를 빌려 동문의 한 사람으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운문사는 한국 불교를 뛰어넘어서 전 세계의 비구니 승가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활발한 그런 움직임, 교육이 전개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운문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다 우리 한국 불교에서 그 역할을 해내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고 훌륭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불교 천년의 역사는 호국불교의 역사였습니다. 정말 불교에 조선시대에 핍박을 당해도 그 임진왜란 때 승병을 일으킨 사명대사, 서산대사의 정신, 이 호국불교의 정신입니다. 그 정신으로 이 나라가 이어져 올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 사진이 1936년에 베를린 올림픽에서 마라톤에 금메달을 딴 손기정 선수의 모습이고 동메달을 딴 남승형 선수의 모습이에요. 어느 독일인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니, 올림픽의 꽃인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 동메달을 딴 선수가 왜 이렇게 환희의 모습이 아니라 슬픈 고개 숙인 모습인지 너무 의아해서 자료를 찾아봤더니 식민지의 청년이었더라. 식민지의 울분, 억울함, 답답함, 서글픔을 달림으로써 해소하려 했는데 막상 메달을 따니까 달려야 될 태극기 대신에 일장기가 달리고 이 기미가요가 올라가고 일장기가 올라가는 데서 한없이 슬픈 고개 숙인 비극의 마라토너 손기정, 남승형 선수의 모습을 보고 울분을 느꼈다. 역사가 왜 이리 공정하지 못한지 정의롭지 못한지 울분을 느꼈는데 1992년에 이제는 빼앗겼던 나라를 되찾은 민족답게 잃어버렸던 금메달을 다시 찾아서 이제는 노인이 된 손기정 옹에게 갖다 바치는 황영조 선수의 모습을 보고 역사의 희망을 되찾았다니. 황영조 선수의 환희의 모습은 어느 세계인도 연출하지 못한 한국인들의 책임, 열정, 애국심이 만들어낸 역사의 최고의 명장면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산사와 서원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시킨 주역, 국가교육위원회 이배용
우리가
오늘 강의에서는요, 챗GPT의 원리와 불교 활용 방법 등 기본적인 내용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위원장의 강의 다음으로
어떻게 저희가 쓰냐에 따라서 3,000원짜리가 될 수도 있고요, 3억 원짜리도 될 수 있어요.
진관사 송민구 미디어 팀장의 챗GPT 활용에 대한 강의와
이거 뭐야? 불교 좋은 건 뭐야? 난 자기에 대한 법문을 작성할 건데, 근데 제가 아까 공부했잖아요. 질문을 잘 던져낸다고? 그래서 조금 생각해봤습니다.
영향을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진관사 기획국장 동우 스님의 사찰 브랜딩에 대한 명쾌한 강의가 이어졌다.
오늘 발표의 주제는 사찰 브랜딩입니다. 뻔한 종교의 시대는 갔다는 이야기이겠죠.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도 브랜드화가 되어서 선택을 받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우리 이제 진관사의 노스님을 보내면서 은사 스님께서 한 10년간 이 준비를 해왔어요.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또 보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 되게 중요하다.
입적에 드신 큰 스님들을 여법하게 보내드리기 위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도 마련됐다.
쉬운 일 아니었죠. 사실 처음에는 저도 그걸 좀 사양을 했었어요. 어떻게 제가 하겠냐. 물론 하다 보니까 저도 공부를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우선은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게 되면 돌아가는 것이 참 중요한 건데 그 돌아가신 분을 정말 여법하게 잘 보낼 수 있는 건 남아있는 분들의 역할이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성자된 도리로서 그리고 또 동문된 도리로서 이렇게 정말 잘 해드리는 건 중요하겠다. 근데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해야 그런 것들을 여법하게 그 법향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유로울 때 사전 준비를 하자. 그런 취지로 하게 됐죠.
다소 묵직한 주제의 강연들에 이은 연희 한마당.
진관사 청년 비천무팀의 공연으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했던 하루가 원만하게 마무리되었다. 다음 날 25회 졸업생인 문사수 명상원장 일중스님과 유인상 선생의 대금 연주로 아침 명상을 진행했다. 모든 생명이 평안하고 안녕하길 바라면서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는 걷기 명상. 운문사의 울타리를 떠난 후 세상에 부처님 지혜와 자비를 전하는 스승으로서, 수행자로서 치열하게 정진해온 스님들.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었던 힘의 근원이 바로 어디선가 묵묵하게 그 길을 함께 걸었을 도반들이 아니었을지. 1박 2일의 짧은 만남이지만 무언의 마음을 나눈 순간순간들이 앞으로도 보이지 않는 응원이 되어줄 것이다. 모든 일정이 끝나고 어느덧 헤어져야 할 시간.
네, 오늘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정말 뭔가 감화도 있고 감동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사회를 위해서 좀 회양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모색하는 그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원대한 뜻을 세우고 끊임없는 정진으로 결정코 물러나지 않으리라. 부처님의 교법을 널리 전하리라. 대한민국 최고의 비구니 교육도량 호거산 운문사에서 대중이 100이면 100사람이 다 소중하다 아껴주신 스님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굳게 다짐한 발원들이 세월이 흘러 거대한 보리의 숲을 이루었으니 더욱 무성해질 원력의 내일을 기대해본다.